카니발은 제 말 꼭 들으세요. 무조건 자동문 있는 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미쓰중고차 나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신차급 카니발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 차가 너무 깨끗해 보이는데요, 나연씨.
네.
이거 몇 킬로 탔어요?
이 차는 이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거리에 정말 신차급으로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없나요?
완전 무사고예요.
와, 좋네요. 혹시 일 인 소유 차량이에요?
네, 이 차는 일 인 소유였습니다.
와, 그럼 완전 무사고에 이만 팔천 킬로미터 거의 신차급인데 이거 제가 사면 안 될까요?
하실래요? <laughs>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 뭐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중고차는 정말 짧은 주행거리가 제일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내외관 정말 깔끔하게 잘 유지된 상태고요. 우리가 중고차 살 때 정말 주행거리 짧고 사고 없고 이렇게 깨끗한 차량을 사는 게 정말 가장 현명한 중고차 구매 방법입니다.
나연씨, 혹시 이 차량이 어떤 옵션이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후방 카메라 있고요. 블랙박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제일 무엇보다 중요한 게 자동문이 있다는 거예요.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네, 너무 좋은데요? 카니발의 자동문이 꼭 필요한가요?
당연히 필요하죠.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가족 단위로도 많이 이용을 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무거워요.
아, 차 문이.
차가 무겁기 때문에 자동문이 있으면은 진짜 사용하기에는 정말 최고의 편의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래서 카니발은 제 말 꼭 들으세요. 무조건 자동문 있는 거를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 차량은 올뉴 카니발이 아니라 더뉴 카니발이에요. 더뉴 카니발은 테일 램프와 사구 안개등이 올뉴 카니발과 정말 다릅니다. 얘는 십구 년식이에요. 여러분, 올뉴 카니발보다 더 예뻐진 더뉴 카니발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정말 이뻐요. 사구 안개등입니다. 올뉴 카니발은 정말 없었습니다. 더뉴 카니발에만 있는 사구 안개등입니다.
와, 얘 크롬휠이 들어가 있네요.
얘는 프레스티지 등급이에요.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크롬 휠이 기본이죠.
아, 그리고 크롬휠에 상처 하나 없고요. 타이어가 상태가 너무 좋네요. 네 짝 다 그런가요?
네, 네 짝 다 타이어 휠 모두 상태 정말 좋습니다.
차가 정말 깨끗하네요.
네, 주행거리가 짧아서 신차급으로 되게 깨끗한 차량입니다.
몇 인승이에요?
구인승 카니발입니다.
카니발이 보통 핸들이 무겁다고 하는데 그러지 않아요?
어, 제가 직접 주행했는데 크게 무거운 감은 없고요.
네.
여자가 이렇게 핸들링을 해도, 어, 괜찮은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가볍고.
그리고 카니발이 좀 디젤이 많이 시끄럽다고 하는데 이 차량은 어때요?
네. 지금 보시면 혹시 소리 보이세요?
소리 들리세요?
어, 어, 네. 그 생각보다 조용하네요.
네, 저도 디젤 차량은 굉장히 소음이 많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어, 막상 탑승해보고 운전해봤는데 소리도 나쁘지 않고 정말 깔끔하게 조용하네요.
네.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신차급이고 전 차주님께서 차량 관리를 정말 잘하셔서 아무리 경유여도 시끄러운 엔진 소리가 나는 건 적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의 옵션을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있고 안드로이드 오토 포함되어 있고요.
옷. 음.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추운 겨울에도 이제 핸들에 열선이 들어있어서 이제 운전하시기에 편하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동문이 카니발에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자동문 없는 카니발은 정말 너무 힘들어요. 자, 여러분 카니발 구매하실 때는 자동문 있는 걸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와, 카니발 정말 깨끗하네요. 어, 이게 중고차가 맞나요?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정말 잘하신 분이셔가지고 이 중고 차량이 거의 신차급으로 차량 상태가 정말 깨끗하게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이게 진짜 중고차 같으세요?
네.
정말 깨끗하게 차량 관리가 유지되어 가지고 <gasps> 진짜 신차급으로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진짜 중고차라고 생각 안 해요. 이거는 진짜 신차 같아요. 보통 앞부분을 많이 보여드리는데요. 저희 지금 트렁크 내부를 보시면 보이세요? 이렇게 깔끔하고 깨끗한 상태 보이시나요? 전 차주님은 짐을 아예 안 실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해도 돼요, 정말?
와, 정말 깨끗하네요. 보통 카니발이 짐 실으면서 옆에가 좀 많이 까지는데 이거는 정말 차주님이 깨끗하게 타신 게 느껴집니다.
여기 보시면 까진 부분이 진짜 하나도 없어요. 흠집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게 차량 상태 유지 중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더뉴카니발은 국내 최저가로 고객님들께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저희 미쓰중고차 리뉴얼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로 여러분 많이 뵙겠습니다. 나연이었습니다. <laughs>